나는 누굴까? 어디서 왔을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누가 내게 말해주면 좋겠다. 나의 존재, 나의 의미, 내 삶의 이유를. 십자가가 보인다. 반짝인다. 힘차게 뛰는 심장처럼 빨갛다. 나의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과 정반대의 색을 띠고 있구나. 뚜벅, 뚜벅 십자가가 보이는 곳으로 다가가 본다. 백이십 년 된 교회라니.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린다. 사람들이 모여있나 보다. 작별 인사하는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나서 한참이나 지났는데도 헤어지지 않고 있다. 헤어짐이 아쉬운가 보다. 간간이 터져나오는 웃음소리가 지나가는 척하는 내게도 옮겨붙었다. 이내 피식 웃어버렸다. 나도 교회나 한번 가볼까?
알았네. 참된 진리 여기 있음을 애초부터 계획했던 주 사랑이 일하심을 주여 아멘. 사랑 주 사랑 주님만을 위하리 칠곡교회 앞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섬김과 나눔 있는 곳 대구 칠곡교회. 주 사랑 주 사랑 주 사랑 주 사랑 주 사랑 주의 사랑을 십오 여전도회. 할렐루야.